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유행가는 남진의 저 푸른 초원 위에입니다. 저는 저 푸른 초원 위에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꿈을 키웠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님과 함께 살고 싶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죠? 그 당시 워낙 가난하고 힘들었기 때문에 이런 꿈을 꾸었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 꿈의 일부는 성취된 것도 있고 여전히 미완성인 채로 남아있는 것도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좋은 아내 또 주셔서 결혼도 하게 해주시고 자녀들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실 저같이 가난하고 비천한 것이 어떻게 결혼하겠습니까? 아마 지금쯤이었다면 아마 결혼 못하지 않을까, 안 했을까 싶습니다. 누가 저한테 시집 오겠습니까? 그죠? 제 아내도 정신이 없죠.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아멘. 하나님 은혜.
성경의 잠언서에 보면 재산은 조상에게 물려받지만 아내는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받는다 그랬어요.
주여. 주여.
그죠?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배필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제 나이가 들면서 또 제 아내가 몇 차례 수술을 겪는 것을 보면서 참 이번째로 네 번째거든요. 전에 이제 옛사랑을 할 때 겨드랑이 물혹이 있었어요. 갑자기 병원에 갔다가 그냥 바로 입원해가지고 바로 수술하더라고요. 며칠 동안. 오래전 일이죠. 오래전 일이에요. 그리고 암 수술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인공관절 수술했죠. 양쪽 무릎하죠. 앞으로 몇 번이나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참 바라보는 저는 씁쓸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그런 여러 가지 시련을 겪을 때 우리는 뭘 하나요? 여러분, 우리 삶에서 노래는 아주 중요합니다. 노래를 통해서 저처럼 꿈을 노래하기도 하고 또 노래를 통해서 현실을 풍자하기도 합니다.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슬픔을 노래하기도 하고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기쁨을 또 노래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릴 때는 제가 유행가로 노래를 불렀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 요즘은 찬송가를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을 노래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도 노래는 아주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에서 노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였습니다. 시편이 150개의 시로 이루어졌는데 그 150개의 시 중에서 다윗의 시가 다윗 쓴 것이 수십 개입니다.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것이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홀로 양을 칠 때면 하프를 가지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다윗의 노래 속에는 고통도 들어있고요. 다윗의 노래 속에는 기쁨도 들어있고 다윗의 노래 속에는 꿈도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제 다윗의 노래 하나를 접하게 됩니다. 시편 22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주 긴 노래입니다. 다윗의 노래입니다. 이게 가사는 알려져 있는데 곡조는 우리에게 모릅니다. 그죠? 곡조는 몰라요. 그러나 이것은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를 통해서 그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자신의 삶을 노래하고 또 자신의 꿈을 노래합니다. 이 노래와 똑같은 노래가 시편 18편입니다. 이 사무엘하 22장과 시편 18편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중요합니다. 이 시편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다윗의 역사서에서, 다윗의 일생을 보는 역사서에서 유일하게 지금 시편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서에서 다윗의 시는 유일한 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시편은 노래죠. 1절에 보시는 대로 다윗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었다 그랬어요. 이게 노래입니다. 그죠? 그냥 말이 아닙니다. 그냥 글이 아닙니다. 이것은 노래입니다. 다윗이 여기에다가 곡조를 붙여서 하프를 뜯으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노래 중에서도 굉장히 지금 우리에게 곡조는 알려져 있지 않아요. 어떤 풍으로, 어떤 억양으로, 어떤 음조로 노래를 부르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것은 노래입니다. 다윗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노래라는 말 속에서 다윗이 속으로 생각한 게 아닙니다. 노래라는 말 속에서 그냥 눈으로 쳐다보면서 읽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조용히 들여다본 것이 아닙니다. 노래라는 말 가운데 그는 입을 벌려서 소리를 내면서 음조를 통해서 불렀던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노래는 이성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노래는 감성이 들어가고 감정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슬픔과 기쁨과 감사와 찬양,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감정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노래를 부르면서 아무런 감정 없이 그냥 로봇처럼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노래에는요, 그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의 감정을 표현하고, 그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눈물을 흘리고, 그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어깨가 들썩들썩거리고, 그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기쁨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성이 아닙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생각이 아닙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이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의 전체 인격이 다 들어간 것입니다. 이 전체 인격 속에는 이성도 들어가 있고 감정도 들어가 있고 우리의 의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의 결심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노래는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설교와 함께 찬송가를 같이 부릅니다. 그리고 기도를 같이 합니다. 아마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3요소가 있다면 설교이고, 그 다음에 찬송가이고, 그 다음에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중요할 텐데 그 중에서도 노래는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의 감정을 주께 드린다는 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에서 찬송이 없을 수 없습니다. 찬송이 없는 예배는 없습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전인격을 통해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는 박자도 있고요, 높낮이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일컬어서, 찬송을 일컬어서 곡조가 붙어있는 기도라고까지 합니다. 노래가 사라지면 우리의 인생은 삭막하고, 노래가 사라지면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재미가 없습니다. 노래가 사라지면 우리의 마음도 기계와 같을 뿐입니다. 기쁨이든 슬픔이든 고통이든 노래합니다. 이 시편 사무엘하 22장도 역시 그 다윗의 감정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감정의 맥락이 어디에 있습니까? 22장 1절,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바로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언제 이 노래를 불렀나요? 언제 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구원하신 그날. 다윗을 구원하신 그날. 이 말 속에는요, 사울의 죽음도 들어있습니다. 얼마나 다윗은 사울 때문에 힘들었습니까? 사울 때문에 그는 도망다니지 않았습니까? 그의 인생의 10년 이상을 그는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겨웠던 시간들을 보냈겠어요. 얼마나 외로웠던 시간들을 보냈겠어요. 시시각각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죽었다는 소식에 그가 무감각해질 수 있나요? 무표정해질 수 있나요?
여러분, 그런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지난 주간에 아시는 대로 노회찬 의원이 죽었습니다. 노회찬이 죽었다는 소식에 아무런 감정 없이 무표정하게 지낼 수 있나요? 노회찬하고 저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그 사람이 죽었다는 소식에 우리의 감정은 참 여러모로 착잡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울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한편으로는 다윗이 이 사울과 다윗의 관계는 장인어른 아닌가요? 장인어른이죠. 그런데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무표정하겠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슬픕니다. 노래합니다. 엄청나게 슬퍼합니다. 펑펑 웁니다. 펑펑 울어요. 사무엘 1장을 보시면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펑펑 울면서 그가 또 시를 쓰지 않습니까? 시를 쓰잖아요. 용사에 대한 애가를 부르잖아요. 그뿐입니까? 모든 원수의 손과 이 모든 원수의 손은 아마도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여러 번의 쿠데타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아들의 쿠데타, 그리고 이제 그 신하의 쿠데타, 여러 차례의 쿠데타를 겪으면서 그는 다윗은 도망다니고 힘들었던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다 겪고 난 다음에 그는 이 감사의 말을 부릅니다. 왜냐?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거라시는 겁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신앙을 노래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이 어떻게 노래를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가사는 있는데 곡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시편이 이 내용이 우리에게 별로 다가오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래를 불러야 이게 다가올 텐데, 감정이 느껴져야 될 텐데, 그냥 읽은 거 가지고 그냥 눈으로 응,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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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이 속에 다윗의 감정을 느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읽으시면서 다윗의 감정을 느껴보십시오. 다윗이라면 다윗이 어떻게 노래를 불렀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결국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자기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2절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구원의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과 자기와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오. 반석이 뭡니까? 큰 바위죠. 큰 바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오. 나를 지켜주는 성채란 말이에요. 성채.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함께 사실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 시편을 쓸 때 다윗의 나이가 한 60은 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일생을 하나님과 함께 지내왔던 것입니다. 다윗의 기쁨도 다윗의 고난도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 부르짖었고 기쁨 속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시편 22편은 다윗이 사실은 감사의 노래입니다. 모든 구원을 다 이룬 다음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노래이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시편 150개로 들어가면 다윗이 정말 처절하게 부르짖는 시들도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참으로 죽을 것 같은 그 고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울부짖는 그런 기도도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시절을 겪었습니다. 5절을 보시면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6절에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무덤을 이야기합니다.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죽음의 시절들을 겪은 것입니다. 죽음의 물결이 자기에게 다가와서 두려움과 공포를 많이 많이 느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고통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절에 보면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다. 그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았고 고난 속에서 부르짖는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주님이 은혜를 베푸신 거죠. 주님이 은총을 베푸신 것입니다.
저도 제 인생에 그런 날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서울에 올라왔을 때 예배당에 엎드려서 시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시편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기도를 하면서 펑펑펑펑 울었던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절들이 한 인생에 한 10번 정도 있던 것 같아요. 한 번 하면 그 한 번이 하루가 아니고 수일이 지속되었던 시절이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베푸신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왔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왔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베푸셨던 은혜와 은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자기의 감정을 고백하고, 하나님과 함께 자기의 생각을 나누고, 하나님과 함께 자기의 뜻을 나눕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슬픔도, 여러분의 고통도, 여러분의 기쁨도 하나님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고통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고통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아멘.
너희 중에 즐거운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즐거움 속에서 하나님과 찬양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십니까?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을 함께 나누고 계십니까?
아멘.
나의 기쁨도, 나의 슬픔도, 나의 어려움도 하나님께 나누고 있습니까?
아멘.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다윗에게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그의 전부였습니다.
아멘. 아멘.
32절에 보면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예.
하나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아멘.
하나님밖에 나에게는 신이 없고 하나님밖에 나의 반석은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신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다. 바로 그죠.
아멘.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33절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아버지.
주께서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이 모두가 하나님인 거예요. 모두가 하나님인 거예요. 자신의 인생 속에서 모두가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나에게 하셨다고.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셨고, 하나님이 내게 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셨고, 주님이 내 발걸음을 넓게 하셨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사셔야 됩니다.
주여.
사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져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하나님과 함께 더 깊은 교제와 나눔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남는 것은 사진밖에 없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진을 열심히 찍으셔야 됩니다. 이 여러 가지 이 경험들은 다 점점 점점 잊혀져 갑니다. 그럼 사진을 보면 기억이 떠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남는 것은 사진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요새 사진관 앞에 붙어있는 글귀입니다. 남는 것은 사진밖에 없어요. 사진관을 많이 이용하는 얘기죠. 그죠? 요새는 사진 출력도 안 하잖아요. 그냥 디카로 찍어가지고 그냥 찍어냈다가 그냥 뭐예요? 핸드폰 바꿀 때 다 사라져버리는. 예?
응.
찍어놨다가 뭐 들여다 보겠어요? 잘 안 보죠. 시간이 나야 볼 텐데 이거 뭐. 예? 그런데 또 그런 얘기합니다.
주여. 아이고 아버지.
남는 건 가족밖에 없다.
아이고 아버지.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가면 가족이 소중한 것 같아요. 재산 돈 많이 벌면 뭐합니까? 돈 많이 벌었는데 가족이 사라졌어요. 이건 행복이 아닙니다. 가난해도 어렵게 살아도 가족과 함께 있는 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잠언서에서 한 말이 뭡니까? 부잣집에서 고기 뜯어먹으면서 싸우며 사는 것보다 가난한 집에서 푸른 채소 먹으면, 채소 요새 비싸지. <laughs>
김치만 먹다가.
김치 먹으면서 그냥 간장 먹으면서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
아멘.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행복하다. 그래서 남는 것이 가족밖에 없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더 느낍니다. 그죠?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하나님밖에 소중한 게 없어요. 이제 곧 하나님한테 갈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갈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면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다 사라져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가족이 소중해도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끝납니다. 다 끝나요. 우리 준이 이제 시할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예수 믿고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80년 이상을 불교 신자로 무교로 살아오시던 분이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개종을 했어요. 기독교로 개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돌아가셨어요. 대단한 거죠. 어떻게 그렇게 인생이 바뀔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시할머니에게는 딸이 하나 있는데, 딸 둘 아들 둘 있는데 그 딸이 미국에서 살아요. 그 신앙이 좋은데 그 딸을 30년을 위해서, 그 딸이 자기 엄마를 위해서 30년을 넘게 기도를 했다는 말이에요. 네? 30년. 제가 그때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자기가 22살인가 예수를 믿었대요. 그리고 23살인가 24살 때 미국으로 건너갔대요. 예수 믿고 나서. 그리고 거기서 미국 사람 만나가지고 가정 이끌고 이제 결혼하신 거예요. 그 딸을 한 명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제가 장례식에 갔는데 딸을 봤거든요. 딸을 보니까 딸이 이게 미국 덩어리예요. 보니까 이제 글자 뭐야 이게 뭐 자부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상주 이름 나오잖아요. 보니까 미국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런데 그 딸이 와가지고는 그 말년에 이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오셔가지고는 이제 그 전에도 간간히 이제 오셨겠죠. 올 때마다 얘기를 했겠죠. 예수 믿으시라고. 그런데 이제 그 엄마 보고 그랬을 거예요. 천국에서 나 만나려면 예수 믿으셔야 된다고.
음.
천국에서 나 만나시려면 예수 믿으셔야 된다고.
아멘.
천국 가면 엄마랑 나 못 만난다고. 여러분 그냥 돌아가시면 엄마랑 나 못 만난다고. 그래가지고 설득을 해가지고 결국 예수를 믿고 돌아가셔. 제사도 안 지내겠다고 하더라고요. 자식들이 예수 안 믿는 자식들이 있는데 제사도 안 지내기로 했대요. 뭐 49제 이런 것도 일절 안 했답니다.
주여.
사실 하나님 앞에 갑니다.
아멘.
하나님 밖에 누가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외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혼자 걸어가겠습니까? 가족과 함께 가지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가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기쁨을 나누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소망을 나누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소망, 슬픔을 나누셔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 앞에 엎드려서 찬송가를 불렀습니다. 복음성가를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인생을 걸어갔습니다. 그 모진 고난의 시간들, 십자가의 시간들을 찬송가를 부르면서 걸어갔습니다. 예수님도 그의 시간들을 이 시편을 읽으면서 그냥 읽었겠어요? 시편을 부르면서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했습니다. 그의 시편 가운데 하나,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7마디를 하셨는데요. 그 7마디 가운데 2마디가 시편을 인용한 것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부르셨나이까? 이게 시편을 인용한 것입니다. 나의 아버지시여 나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여.
시편을 인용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난을 당하여서 감옥에 갇혔을 때에 그는 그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하였습니다. 감옥에서 감옥이 떠나갈 듯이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는 고통의 노래였고, 그 노래는 구원의 노래였고, 그 노래는 감사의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들었습니다. 바울과 같이 감옥에 갇혀있던 다른 죄수들이 이 바울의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노래를 듣고 바울과 실라의 노래를 듣고 하나님께서 감옥의 문을 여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신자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따라서 합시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를 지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습니다.
아멘.
그러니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다윗만 하나님 앞에서 노래를 부르나요? 사도 바울도 불렀죠. 예수님도 불렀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불렀습니다.
주여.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노래를 부르십시오.
고난의 시간들을 사시고 계시다면 그 고난 중에서 한밤중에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아멘.
기쁨의 시간들을 보내신다면 그 기쁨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의 노래를 하십시오. 욥이 고난당했을 때에 그 욥은 한밤중에 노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욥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잠을 자지 못했어요. 그 잠을 자지 못할 때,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잠을 자지 못할 때 그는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날 하나님께 찬송하면서 믿음으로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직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나를 구원하신 그날에 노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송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50절 51절 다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합시다. 시편 사무엘하 22장 50절 52절 51, 50절 51절을 읽고 다 같이 읽고 마칩시다. 시작. 이러므로 여호와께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함을 베푸심이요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